行きましょい。
트레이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더트의 왕을 정하는 페브러리 스테이크스. 이천이 년 이월 십칠일에 그 영광은 여기 우마무스메가 출전하는 도쿄 경기장에서 다시 볼 수 있을 것인가? 도쿄 천육백 미터 팔 펄롱 일 분 삼십 초의 승부. 더트의 강호는 여기 전부 모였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오늘의 삼 번 인기 최종 전적 십이 전 십 승 최우수 스프린터 구십팔 년 사일런스 스즈카의 그림자에 가려진 숨은 괴물 타이키 셔틀. 이 번 인기 슈퍼카의 이명은 이 우마무스메 이외에는 없다. 팔 점 팔 승 무패 신화 마르젠스키. 일 번 인기 각질불문 마장불문 만능 우마무스메 아그네스디지털. 전원 게이트인 출발 준비 완료. 게이트가 열립니다. 좋은 출발 보여주는 우마무스메들. 외곽 아그네스 디지털은 조금 늦은 출발 보여줍니다. 위치 선정 빠르게 시작되면 선두싸움 타이키 셔틀, 스프링 해피, 그린 슈슈. 일 번 인기 아그네스 디지털은 외곽 후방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풀에서 더트로 들어가면 현재 선두는 마르젠스키. 선행 싸움에서 빠져나옵니다. 현재 이 위는 헤이스트 파이어, 나란히 사쿠라 박신호, 히시아마존, 스프링 해피. 이, 삼 마신 떨어지며 타이키 셔틀, 그린 슈슈 육 위 싸움. 일 마신차 비코 페가서스, 외곽 엘콘도르 파싸. 다시 이, 삼 마신차 브루클린 마이, 외곽 아그네스디지털 현재 십일 위. 나란히 캐스터넷 리듬 미니로터스, 일 마신차 페니키아 딜, 후행 이 위 스트레이트 블릿, 최우미나 하루라라 오 마신차 후행 중. 선두부터 후미까지 십오 마신 이상 리드 중인 마르젠스키의 페이스는 준수한 편입니다. 팔백 미터 사 코너 진입. 선두는 마르젠스키, 이어서 사쿠라 박신호, 히시아마존, 헤이스트 파이어, 스프링 해피, 타이키 셔틀. 여기까지 선두 집단 마군 일렬로 달리며 속도가 올라가는 우마무스메 없는 가운데 마지막 직선 진입합니다. 사 코너 빠져나오며 선두의 마르젠스키가 감속 중. 사쿠라 박신호가 올라오며 일 위를 차지합니다. 선두는 사쿠라 박신호. 구십사 년 최우수 스프린터의 힘은 여기서 나오는가? 아그네스 디지털은 현재 십 위. 노리는 것은 선두다. 후미 외곽으로 크게 돌며 올라옵니다. 선두는 사쿠라 박신호. 후속 집단과의 차이는 이 마신. 남은 거리는 사백 미터. 선두 집단 옆으로 늘어졌다. 외곽 아그네스 디지털 뚫는가 뚫는가 뚫었다. 선두 일 마신 리드. 차이가 좁혀듭니다. 아그네스 디지털 강하다. 아그네스 디지털 나란히 사쿠라 박신호. 디지털이 앞서는가 디지털이 앞서는가 디지털이 뚫고 올라왔다. 이긴 것은 아그네스 디지털. 모래 위에 더 이상 적은 없다. 아그네스 디지털 일 마신차 일 분 삼십삼 초 삼. 이 위는 사쿠라 박신호, 삼 위 비코 페가서스.